소매물도, 소매물도 봉사활동하러 왔습니다. 소매물도. 에, 쓰레기 봉지 좀, 좀 많이 주, 주었습니다. 지금 소매물도 쓰레기 봉지 좀 줍고, 어, 지금 바로 지금 어, 소매물도 등대길 육 구간을 지금 해서 제가 한번 쭉 돌아서 봉사 쓰레기 좀 줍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는 소매물도 어, 정박지 선착장입니다. 소매물도 현장 아주 아담한 그 뭐 펜션도 있고 또 뭐 찻집도 있고 카페도 있고, 어, 소매물도가 좀 그렇습니다. 이쁘게 단장돼 있고, 아, 경치도 좋고 조용하고 좋은 동네 같습니다. 예, 소매물도, 소매물도입니다. 여기는 등대길을 쭉 한번 가겠습니다. 소매물도에서 쓰레기 줍기 봉사활동을 좀 해서 깨끗하게 좀 청소 좀 해드리고 어, 가겠습니다. 이렇게 봉사활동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, 또 살아있어서 여기 오는 것 같고 그래서 감사드리고, 또 올 수 있어서 봉사할 수, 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, 또 봉사 와서 또 봉사하니까 너무나 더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 저는 하여튼 모든 것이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하여튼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